고마워 팔아 빚은 갚아야지. 하, 옛날 생각나네. 이제 다 갚았어. 그럼 행운이 함께하길. 다음에 봐 프라이스. 이동한다 준비. 해널 보내는 게 아니었는데. 난 괜찮아. 미안해 내 잘못이야. 괜히 나 때문에. 전 네가... 그만해. 괜찮아. 알았어. 더큰 문제가 있어. 스페인에 있던 건 미사일이 아니라 유도시스템이었어. 유도시스템? 놈들이 그걸 어떻게? 러시아 지금은 어디 있어? 미사일과 함께 하산 말고 횡방을 그 아는 사람은 한 명밖에 없어. 저기가신논부의 집인가? 아니 그놈의 간부 집이야. 간부 집이 저렇게 컸? 카르텔놈들이 그만큼 처먹는 거지. 정보원의 말로는 오늘 밤에 라스알마스 V.I.P.가 다 모인대. 일부는 초대받았고 일부는 끌려왔고. 그래. 왜 모이는데? 우리 때문이지. 라스알마스가 뒤집혔으니. 배우를 찾으려는 거야. 신놈 브레도 오겠지. 그건 모르지. 그래도 이게 최선이야. 그럼 해야지. 섀도우 대원들이면 도시 한동개는 날려버릴 수 있어. 너무 오버하지 말자고. 말이 그렇다고 집 하나는 일도 아니지. 신놈 브레는 생포해야 돼. 그럼 놈을 만나야겠네. 어떻게? 미끼를 줘야지. 정보. 우리가 누군지 직접 말해주자고. 직접? 그래. 이중한 명이 들어가서 놈을 확인하고 붙잡는 거야. 내가 할게. 들어갔다가 개죽음을 당할 수도 있어. 다른 방법이 없잖아. 미사일을 막으려면 지금 할수 있는 건다 해봐야지. 들어가서 놈이 원하는 정보를 흘릴게. 신논부를 찾으면 같이 덮치는 거야. 좋아. 배짱 한번 마음에 드네. 안에서 도와줄 사람이 필요할 거야. 나도 간다. 난 경계를 서지 섀도우는 상공에서 헬기로 선회하고 알았어 놈들이 증거를 원하면 이걸 보여줘 필요할 때 호출해 좋아, 준비하고 시작하자 섀도우 대기 중 확인. 준비됐다. 옥상 착륙 지점을 찾는 중이다. 알겠다. 정문 쪽둘 무장했다. 알렌로, 좀 어때? 어깨로진입했다 진짜로? 어떻게 했어? 힘좀 썼지. 소프가 보인다. 올 것이 왔네. 들어갔나? 아니, 아직... 안으로 들어간다 대장도 좋아 잘 돼야 되는데 아이, 알레한드로 어떻게? 나중에 잘 들어 사실만 말해야 돼 알겠지? 살아서 나가리면 원하는 걸 줘. 다 말하라고. 전부 다 멕시코 특수부대, 미국 용병단, 섀도우 컴퍼니, 필립 그레이브즈 다 털어놔. 네 이름도 말해. <laughs> 이놈이야? 예. 너 이름이 뭐야? 소프라고 불러. <laughs> 무슨 이름이 그다구야 따라와. 신놈 브레를 만나러 왔다. <laughs> 우리 보스를? 정보를 갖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살려주는 거야. 주둥이 잘 놀려야 할 거야. 안 그러면 머리까지를 싹다 벗겨버릴 테니까. 뭐에 앉혀내리고 여긴 우리 부역이다. 내 화력 없인 보스를 만날 수 없다는 거지. 물어보기 전까진 입도 뻥끗하지 마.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사실만 얘기해. 불화치다 걸리면 개척되는 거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며칠 잠을 못 자서 그랬어 보스가 야근하지 말라고 아, 안 했나? 제거, 그게 아니라 그냥 집중력 유지하려고 으흥! 명령은 좀 따르라고! 병신새끼! 개새끼가 빠져가지고 이리 나 이건 전쟁이야 이기려면 명령을 따라야지 그게 우리 방식이다, 알겠어? 그래서 보스가 여기 온 거고 신놈브레가 여기 있다고? 아, 그럴리가 신놈브레의 오른팔이 있지 알레리야, 하나 더 데려왔어 여기냐 음. 앉아 얘 예, 뭐야? 소프란 놈인데 지발로 찾아왔어. 소프? 그게 이름이라고? 그리고 넌 저걸 들여보냈고? 정보를 갖고 있대 으흐! 으흐! 대가린 장식이야? 뭐 하는 놈인지도 모르는데 우리 얼굴을 팔아? 아, 발레리아, 우린 정보가 필요하잖아. 도움이 될지도 몰라. 음, 당연히 그래야지. 왠줄 알아? 안 그럼 저 자리에 네가 앉게 될 거니까 잘 들어 묻는 말에 반드시 사실만 말해 절대 거짓말하지 마. 얼마 전에 우리가 산에서 누굴 지키고 있었는데, 공격을 받았거든 누굴까? 그게... 정신이 없어서 저 그린고 놈도 듣게 말해 라... 라이벌 카르테리었였을 거야 이젠 이 차례야 누구였지? 카르테리아 아니야 멕시코 특수부대였다 시체를 찾았지. 멕시코 특수부대였어. 근데 이런 외부인도 멕시코 특수부대라는 걸 알면서 네가 몰라? 그때 거기 있었겠지. 너도 있었잖아, 새끼야. 저 새끼도 있었겠지. 멕시코 특수부대를 돕는 녀석들이 있었다. 누구야? 너. 놈들이 소리 지르는 걸 들었어. 저놈처럼 백인이었다고. 미국 출신 용병대. 이름은 섀도우 컴퍼니다. 로스 파케로스가 용병단과 일하고 있어. 이뱀 같은 새끼. 들었지? 내 말이 맞잖아. 백인 놈들이라고. 그 쉐도우 컴퍼니라는 게 있다는 증거는? 그게 그러니까... <laughs> 넌 어때? 증거 있어? 내 주머니에 봐봐. 뭐야, 뭔데? 쉐도우 컴퍼니 부대 마크. 증거다. 누가 거기 대장이지? 이름을 말해. 필립 그레이브스. <laughs> 필 그레이브즈야. 필 그레이브즈. <laughs> 괜찮은데? 그 대장 그레이브즈가 원하는 게 뭐지? 이란인이다. 하선을 원한다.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저놈을 믿으면 안 돼. 진짜 안 돼. 다고 제발 믿어줘. 저이 X도 도움 안 되는 새끼야. 돈을 그렇게 쳐먹고도 그렇게 아는 게 없냐? 쓸모없는 아, 제발, 제발, 제발. 새끼는 그냥 처리해. 내가 알겠어, 발레리야 살려줘. 이러지 마, 제발. 아주 잘했어. 깔끔하네. 마음에 들어. 그럼 가볼까 위층으로 간다. 잘 따라와. 그리고 말인데, 너랑 볼 일이 남았어. 네 목숨은 신놈브레가 결정한다. 빨리 일안 해, 새끼야! 게직여 이쪽. 수바퀴로 쓰는 과정이 빨라 난 신눔브레와 펜트하우스에 있을게 나는 언제 만날 수 있지? 갈레리아가 보스랑 얘기할 거야 다른 사람들이는 기다려 내 생각엔 신눔브레가 너한테 관심이 아주 많을 것 같아 <laughs> 여기서 기다려, 서프 나는 재단 쪽에 있을 거니까 방해하지 마 알겠습니다 내가 맞지. 밖에서 널 찾고 있었어. 좋아. 마스크 주고 잘 감시해. 살아있군. 알레한드로. 살아있었네. 신논블에는 펜트하우스에 있어. 3층이야. 키카드가 필요해. 디에고한테 있어. 챙겨. 좋은데. 여기. 이 마스크는 왜? 여기 뒤가 구린 녀석들도 좀 있거든. 테스트 잘 들리나? 잘 들려. 좋아, 가져고. 고스트 들어왔다. 상황은 신 놈들이는 펜트하우스에 있다. 3층 엘리베이터만 타면 되는데 디에고의 키 카드가 필요해. 어디 있는데? 2층 재단에 있어. 못뭐 보이는 거 없어, 고스트. 어디에 뛰어들면? 거기서 펜트하우스로 진입할 수 있어. 일단 위층으로 간다. 조심해 소프. 경비 놈들이 널 발견하면 그 즉시 쏠 거다. 사고엔 뭐가 있지? Hola, Diego Sin nombre, rechazo, El sin nombre tiene alguna respuesta Ajá. ya. No puedes quién estar aquí. Parece que tenemos un visitante curioso. Acompáñame. Ha Algo no está bien. Bajada, voz. Déjame hablar con el jefe. Solo quiero explicarle. Cumplimos con nuestro trabajo. Cruzamos la frontera. Silencio. ¡Lucraste a los Yankees! Eso no está bien, idiota! Solo trae a mi amigo. Déjalo ir y nos marcharemos. No nos volverás a ver. Olvídate de tu amigo. Él ya se fue. Tú te quedarás aquí hasta que él sin nombre decida qué hacer contigo. Hasta ese momento no quiero escuchar otra palabra, ¿entendido? ¿Qué crees que vas? Retrocede. Informe. Aquí todo en calma. Recibido. ¿Por qué? ¿Qué carajos estás haciendo? Esta área está prohibida.

음지 구역에 진입했다. 조심해. 너프그 찬살로 옥상에 갈수 있어. 그럼 키카드는어쩌고 수가... 수가... 네가 정해. 싹다 매달아. 왜 용병을 보냈을까요? 정규군은 못 보낼 거야. 전쟁이 터지게 되니까. 이놈들은 군대가 아니라 용병이야. 우리랑 같아. 오늘 활동하자. 옥상으로 간다. 알겠다. 바로 따라가겠다. 위에 적이 많다. 싸워야 할 거야. 나답거라, 키. 펜트하우스는 북쪽 모퉁이다. 펜트하우스 확인해. 엄호한다. 신놈브레는 펜트하우스에 있다. 북쪽 모퉁이. 왼쪽에 적 둘. 하나 처리해. 나머지는 내가 잡지. 엘리베이터는 이쪽이다. 엘리베이터 쓸수 있나? 소프 펜트하우스로 가. 북쪽 모퉁이다. 한번 해보자고. 내려간다. 아래쪽으로 삼층을 봐야 돼. 비... 비상장치로 문을 열어. 열렸다. 펜트하우스로 진입하고 있다. 전대원 대기 전방에 보안 검사다. 무기가 필요해. 내가 구해주지. 그리고 신0무0를 잡는 거야. 0퍼0 0스가 손님을 데려오라 했어. 인 친구는 이 예정대로 도착했다. 그래 그래 계획대로 거래를 마무리하고 물건도 제시간에 도착할 거야. 그래 래래신구는이 그래. 다음 손이이친구니다 조심하라고. 그래, 시작해. 말도 안 돼. 왜 그래? 발레리아야, 아까 봤던 시카리아가 신놈브레였어 발레리아? 확실해 소프? 확실해. 가야 돼. 신놈브레가 여성 시카리아로 위장했다. 곧 진입한다. 준비됐나? 오케이. 고스트. 됐어. 꼭 생포해. 진 놈브레! 발레리아다. 등잔 밑이 어두웠군. 등잔 밑? 난 어디에든 있어, 병신아. 좋아. 우리랑 간네 가자고. 알레한드로. 무슨 일이야? 발레리아. 아는 사람이야